준비해. 또, 또 가만히 서 있잖아. 발 움직여, 발. 어. 발 뛰어. 그렇지. 왔어, 혜인이. 빡! Good shot. 도훈이 왔고. 앞으로 혜인이 왔어. 둘, 셋. 그렇지. 준비하고. 오케이. 혜인이 왔어. 둘, 셋. 와우, 잘한다. 왔어. 혜인이 준비하고. 그렇지.
I'm gonna play some tennis on my T V. Okay. Bye. I'm going to get the ball. Bye. Ow!
또 high.
I gotcha. That's good, huh?
예. 어! 이거 어렵다. 오! 환장하겠다. 공이 사라졌어요. 여기 완전 풀숲. 못 찾아요, 여기. 완전 풀숲인데. 어! 우와! 보여, 보여, 보여. 이야. 아, 터진 게 아니구나. 보이나요? 줄이 묶여져 있는 거구나. 다시 할 수 있구나. 아, 다행이다. 보이시죠? 여기 묶으면 돼요, 줄 탄탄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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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open stance. Open stance 해야 되는구나. 오, 오, 에이, 에이, 오, 에이, 에이,
아빠.
어.
Okay, I'll get it. Just a second. That's not Shashi's mom. Hey, that's not Shashi's mom. Shashi. Shashi.
잘했어.
네?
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갖고 가야 돼, 공.
높게, 보은아.
아빠 공 좀.
높게.
멍멍이가 멍멍이가 공 쓰는데 왜 고양이가 못 공 써?
잘한다. 그렇지.
너공 안 하겠어.
오케이, 잘했어.
갖고 갈 거야? 까까까까까.
쉬고 싶대. 그냥 냅둬. 세인아, 그냥 냅둬.
한 번 내가 했고 엄마가 저기 차에서 깜짝 놀랐어.
세인아, 쉬고 싶...
됐다!
아, 세인아, 소리 지르지 마.
<laughs> 내가 소리야. 소리가 듣나 봐. 우여. 어, 깜짝 놀랐다.
좀 더 앞으로 가야 되나 봐. 이게 공이 튀기는 게.
아빠 나 공 줄래.
좀 더 앞으로.
아!
에이, 에이, 야, 뭐해 너? 하지마, 임마. 줘, 주세요.
하지마.
주세요.
줘.
주세요.
줘.
자, 해.
음, 어두워.